장수사과, 농약사과, 오리지널 농약사과, 고독성 농약사과, 자연이 오염되니 인간도 오염되고 벌들도 죽어간다. 안녕하세요, 각골의 덕천입니다. 자, 오늘은 어, 제 기존의 구소비를 구소비를 어, 소, 소초광으로 바꾸려고 합니다. 이대로 놔둬버리면 그냥 또 산란을 나가버리기 때문에 기존의 구소비를 싹 교체를 하고, 지금 보면 앞에 밀집기가 굉장히 많죠. 그럼 야네들은 지금 활동성이 굉장히 좋아졌다, 그 얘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더 산란을 나가기 전에 구소비로 어, 교체를 할까 합니다. 자, 오늘 비가, 비가 내려서 그래서 일을 안 갔습니다. 이럴 때 아니면 벌을 볼 수 있는 날이 없다 보니까 뭐 비가 와도 확인을 해야죠. 많은 비가 오는 건 아니니까. 전에는 맥심, 맥심 온도가 삼십삼 점 일 도를 가리켰는데요. 지금 현재는 삼십일 점 육 도, 사 도, 칠 도 이 온도로 왔다 갔다 합니다. 그러니까 온도가 떨어지지는 않는다, 그 얘기가 되는 거죠. 요놈이 현재 들어간 화분떡은 세 개, 석장의 화분떡이 들어갔고요.
벌은 좀 있어 보입니다. 벌은 좀 있어 보이고, 뭐 좋다는 아니고 좀 있어 보인다. 전, 전에 열어볼 때보다는 좀 낫다. 자, 일단 와, 자, 비오투가 이게 넘친다고 그럽니다. 제 거는 지금 안 넘쳤는데, 자, 우리 시청자분들이 사용하시는 비오투가 지금 넘친다고 하거든요. 그러면 통을 열고 빈 공간을 만들어 줘야 됩니다. 쉽게 말해서 나무나 이런 걸로 이렇게 저어서 밑으로 들어가게끔, 그래서 가스가 나올 수 있는 공간을 확보를 해주면 더 이상 밀려 나오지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하단으로 지금 쏠려 있죠. 쏠려 있다 보니까 위쪽으로 비오투 가스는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거고, 주변에, 주변에 나온 비오투는 칼이나 이런 걸로 긁어서 싹 제거하시고, 안에 뚜껑을 열어서 이렇게 한쪽에 상단 같은 경우에 빈 공간이 형성되게끔 만들어 준 다음에 다시 닫아서 집어 넣어 줘라. 야, 이 새끼야, 너 거기 올라가고, 아유, 그냥 또 오자마자 싸버리냐. 야, 너 거기 올라갔다 엎어져 임마. 자, 오늘 제가 교체를 할 거는 뒤에 여유장입니다. 여유장을 싹 다 빼내버릴 거예요. 왜냐면 작년 말에도 장수 농약사과 농법에 박살이 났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야들도 안전하진 않을 거라는 거죠. 그래서 여유장, 여유장을 일단 교체를 하고 산란이 옮겨가면 앞에 장도 옮길 것이다.
그래서 될 수 있으면 빠른 시간 안에 전소비를 바꿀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다행히 여유장에는 산란이 아직 없어요. 여러분들 집 짓기 시작하죠? 제가 지난번에 여유장으로 넘어오는 벌들이 너무 많아서 약간의 공간을 약 일, 일 밀리미터 정도로 띄워줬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헛집을 짓기 시작하는 거죠. 그 얘기는 얘네들도 공간 확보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세 번째 장만 한번 뜯어볼까요? 나머지 장을 뜯으려면 전체를 다 화분떡을 드러내야 되니까 세 번째 장만 한번 보겠습니다. 굉장히 가벼워졌습니다. 자, 뒤쪽에 있는 밥을 지금 팠죠. 이쪽으로 있는 밥을 팠습니다. 지금 판에서 뒤로 지금 넘기고 있다는 거죠. 어, 여기는, 여기는 부저 같아요. 하나, 여기 둘, 셋. 자, 여기에 부저 같은 느낌을 지금 하나, 둘, 세 개의 애벌레 지금 가지고 있습니다. 그 외에 다른 데는 괜찮고요. 반대편에도 뒤쪽으로, 뒤쪽으로 좀 파서 화분을 제기고 있고, 좀 있으면 산란이 들어갈 것 같아요. 네, 애기벌들이 굉장히 많고 어린 벌들이 많이 태어나고, 자, 이쪽에는 부저라는 느낌이 없어요. 그러나 앞쪽에는 세 개의 부저가 지금 보입니다.
자, 나머지 장도 어, 이거 빼야, 빼야 확인이 되는데, 야, 좀 너는 귀찮게 좀 새끼야, 옆에 있지 말고 좀 가라. 자, 보면 이제 카메라를 옮기자면 빼야 됩니다. 여기서 여기까지 지금, 자, 여기까지 봉판이 형성이 돼 있어요. 하단 쪽으로는 빈칸이고 이까지는 봉판이 형성됐습니다. 전에는 여기까지였죠. 산란이 앞쪽으로. 근데 뒤로 넘어갔다는 얘기죠. 그럼 얘네들이 급속도로 성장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근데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성장 속도가 느리죠. 그 이유는 뭐예요? 압축입니다. 압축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성장 속도가 느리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봄벌 깨울 때 압축을 한 거하고 안 한 거하고 차이가 이렇게 크다. 그래서 여러분 보고 추운 지역일수록 무조건 압축을 해줘라 라는 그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세 번째 장도 좀 산란이 있습니다. 산란이 있고 봉, 봉판이 형성됐기 때문에 세 번째 장은 그대로 다시 넣어주고, 자, 이제 요놈들 격리판에, 격리판에 또 흠집을 지면 안 되죠. 그래서 다시 밀어줬습니다. 자, 밀어줬고 이제 기존의 밥장을 싹 빼낼 겁니다. 빼내고 소초광을 넣어서 야네들이 새로운 집을, 집을 짓게끔 유도를 할 겁니다. 여기에 새로운 집을 짓고 밥을 쟁이든 아니면 산란을 넘어오든 이렇게 유도를 해야 되니까, 지금 보시면 애벌레에, 애벌레에 세 마리가 부재 현상을 보입니다. 자, 만일, 만일 비오투를 넣지 않는다면 이제 쫙 번지겠죠. 비오투를 넣지 않는다면 전체적으로 다 번져나갈 겁니다. 그러나 지금 비오투가 들어있다 보니까 일정 부분에 하나씩 하나씩, 그 얘기는 소방 하나의 부재의 균이 살아 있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 안에 산란이 들어가니까 온도가 올라가고 그 온도에 맞춰서 부재의 균은 깨어난 겁니다. 포자를 깨고 나왔다는 거죠. 그 애벌레는 감염시킬 수 있지만 이 비오투 가스가 있는 한 다른 쪽으로 전이는 안 된다, 이렇게 보면 돼요. 그 얘기는 결국은 세 번째 장에는, 세 번째 산란장에는 이미 미국 부저의 포자가 들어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전에 한번 확인했죠. 전에 한번 확인했고 한 마리 있었는데 지금은 띄엄띄엄 세 마리의 부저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세 번째 장은 이제 쓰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나 이 시기에 지금 산란이 들어가 있는 야네들을 전체적으로 버릴 수는 없으니까 뒤쪽으로 소초를 넣어서 지금 꿀이 좀 조금씩 조금씩 들어오죠. 지금 화분도 엄청나게 피었습니다. 그래서 요놈들이 뒤에 일, 오, 사, 오, 육 번 장에 새로운 집을 짓게끔, 새로운 집을 짓게끔 소초를 넣어주는 겁니다. 소초를 넣어주는 이유는 현재 있는, 현재 있는 소비를 전부 바꿔치기 위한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오늘은 소초만, 격리판 뒤쪽에 소초만 석장을 넣어놓고 석초가 집을 지면 산란이 넘어올 겁니다. 아니면 밥을 쟁이든가. 그러면서 앞쪽에 일, 이, 삼 번 장은 차례대로 빼서 뒤쪽으로 넘기면서 빼내버릴 것이다. 자, 소초 가지고 소비, 소비를 가장 잘 만드는 시기는 지금입니다. 지금 이 시기가 지나면 여러분이 아무리 좋은 소초를 넣어줘 봐야 야네들이 집을 짓지 않는다. 그러니까 지금같이 꿀이 많지는 않지만 꿀이 지속적으로 조금씩 조금씩 들어오고 벌도 확산을 이어갈 때, 이럴 때 소초를 짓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이 꿀을 다 채취하고 나서 더 이상 꿀이 안 나오는 시점이 되면 그 다음부터는 집을 잘 짓지 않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아이고, 또, 또 빼먹었네. 맨날 빼먹어, 맨날 빼먹어. 하는 일이 꾸준히 반복적인 일을 해야 되는데 꾸준히 반복적인 일을 하지 않다 보니까 하다 보면 맨날 빼먹고 빼먹고. 자, 요렇게 하고 자, 작년벌, 작년벌통에 지금 작년벌통에 이렇게 소초를 넣어놨었어요. 이게 집을 지었었다는 얘기죠. 집을 짓다가 얘네들은 사라졌어요. 요런 소초는 써도 되죠. 집이 조금 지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요런, 요런 소초 같은 경우는 사용을 해도 됩니다. 괜찮다 그 얘기죠. 왜냐면 이 안에 산란이 있었던 건 아니다. 그리고 기존에 있던 밥은 옆에 나중에 이 벌통에 있는 모든 소비를 다 버릴 거기 때문에 좀 귀찮으니까 이 통에다 다시 넣는 거죠. 이게 끝나고 나면 이제 벌통 정리도 해야 되고, 그럴 때 모든 소비를 다 빼서 버릴 것이다. 이게 들어갈 공간이 있을까? 자, 작년에, 작년에 짓다 말았던 소비입니다. 소비. 이게 소초였죠. 소초를 넣어줘서 집을 짓게끔 했는데, 어, 일부 지었습니다. 일부 지었고 밑에 하단이나 가쪽으로는 아직 덜 지었고, 그러니까 요런 거 넣어주면 좀 빠른 시간 안에 집을 짓죠. 그래서 요런 경우는 아직 산란을 단 한 번도 들어가지 않았기 때문에 바로 격리판 뒤에 넣어주고, 나머지 완전한 소초는 뒤쪽으로 넣어주고, 소초가, 소초가 제가 석장을 빼갖고 왔는데 석장이 다 안 들어가니까 보온판 빼버리겠습니다. 보온판 빼고 뒤에다가 소초를 넉 장, 그러니까 짓다만 소비 한 장에 소초 석장이 들어간다. 이렇게 해서 또 한동안은 또 지켜봐야죠. 오우씨, 높다.
자, 제가 급수기를, 급수기를 안 달아줬죠. 급수기를 달아주다가 결국은 뺐습니다. 별로 좋지 않아서 뺐는데, 그러고 나서 이렇게 앞에 물만, 물만 현재 받아놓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야는 물론, 어, 전기가 들어가기 때문에 미지근한 상태를 유지를 한다. 밖에가 아무리 추-, 추워도 미지근한 상태를 유지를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다음에 또 한번 봐야죠. 다음에 또 비가 오거나 일이 없을 때 야네들이 소초를 어느 정도 지어가는지 확인해, 확인해도 되겠죠. 장수사과, 농약사과, 오리지널 농약사과, 고독성 농약사과, 자연이 오염되니 인간도 오염되고 벌들도 죽어간다.